마태복음 6장 6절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개역성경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번역한 것으로는요. 6절. 그러므로 너는 기도하게 될 때 너는 너의 골방 안으로 들어가라. 그리고 너는 그 문을 닫아라. 너의 기도를 하게 되어져라. 너의 기도를 하게 되어져라. 그 은밀한 중에 너희 아버지께. 그러면 너희 아버지께서 보시고 은밀한 중에 너에게 갚을 것이다. 앞에서도 여러분과 같이 공유를 했습니다마는 기도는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대상은 유일한 하나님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뜻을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는 사람이 듣는 것이 아니며 기도는 나무나 돌이나 그 어떤 것들이 듣는 것이 아닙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이 듣는 것입니다. 나무에 손 비비고 도팍에 손 비비고 부처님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손 비비고 아무 다 쓸모 없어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들이에요. 피조물. 이러므로 기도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는 하나님을 향하여 자기 부족을 고백하고 자기 부족을 고백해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겸손이죠, 겸손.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할 수 있도록 자신을 내어주는 것을 기도라고 합니다. 자신을 누구한테 내어줘요? 하나님께 내어주는 것을 기도라고 합니다. 또 이걸 사랑이라고 해요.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또 자기를 내어주는 것, 이게 사랑이에요.
자기 자리를 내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자신을 겸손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도는 자신을 겸손하게 만들어요. 이 겸손하게 만든다는 것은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할 수 있도록 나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주는 것을 말하는 것이니까 기도는 겸손하게 만듭니다. 성경은 겸손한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이 사용하기에 가장 편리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런 점에서 겸손한 사람과 기도하는 사람은 같은 모양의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공감하십니까? 기도하는 사람이나 겸손한 사람은 같은 모양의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은 겸손할 수밖에 없고 겸손한 사람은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겸손하게 하나님이 자신을 쓸 수 있도록 내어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